본 영상은 충북 시청자 미디어센터에서 제작 지원을 받아 만든 영상이며 천연살충제 직접 만들어 쓰기입니다. 일부 곤충의 구조와 천연살충제의 원리입니다. 오늘은 인체에 전혀 해가 없는 천연살충제 직접 만들어 쓰기입니다. 해충은 농작물을 해치는 곤충을 해충이라고 부릅니다. 곤충은 징그러운 게 많기 때문에 그 중에 예쁜 벼메뚜기를 골랐습니다. 곤충의 특징은 머리, 가슴, 배로 나뉘며 다리는 여섯 개, 그리고 가슴에 붙어있고 숨은 배로 쉽니다. 모양은 다르지만 잠자리도 역시 곤충입니다. 다음은 벌레들의 성장 과정과 변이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알에서 유충에서 성충으로 가는 뚜렷한 단계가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누에입니다. 현재 번더기에까지 갔고 나방까지 가서 이제 알을 낳고 생을 마감하는 것이 있는가 하면은 알에서 태어나서 유충에서 성충까지 변함없이 그대로 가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이제 몇 번의 허물을 벗으면서 성장하는 것이 종류가 다를 뿐입니다. 그렇다면 농약의 종류는 사고가 너무 많이 일어나서 병뚜껑에 색깔로 의무 표시를 하도록 한 것이 한 이십 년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노란색은 제초제의 표기이고 분홍색은 살균제의 표기였고 녹색은 살충제의 표기입니다. 화학농약은 살포 즉시 벌레가 질식사하며 잔류성분이 농작물에 흡착되어 잔류되며 먹어도 죽는 그런 독성농약을 말합니다. 지금 만드는 천연살충제인 자닮오일은 기름 성분이므로 곤충의 몸에 붙으면 몸에 흡착되어 호흡곤란을 일으켜서 서서히 죽어가는 그런 성분을 말함입니다. 그러기에 안전하다는 것입니다. 이 모습은 메뚜기가 땅속에 알을 낳는 모습입니다. 생명의 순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목표량 자닮유황 이백 리터, 자닮오일 삼백 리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자닮유황 재료입니다. 이것은 자닮오일의 재료입니다. 작업은 공동체 전부의 여러 사람이 함께합니다. 이것은 종류별로의 화학농약이며 우리는 이것 자체를 쓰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든 천연살충제는 이런 개구리들은 전혀 죽지 않습니다. 개구리와 곤충들은 신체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천연살충제는 전혀 죽지를 않습니다. 피부로 호흡도 하고 물속에도 들락거리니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이건 삼 년 전에 제가 만들었던 살충제의 표본사진입니다. 그러나 이런 벌레는 바로 죽습니다. 개구리들의 천국입니다. 살아있는 생물들은 보호를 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들을 보호하지만 더 많은 것을 자연으로부터 얻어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유기농업을 고집합니다. 사람과 자연이 함께 공존하는 생명농업을 지향합니다.